안녕하세요. 사주팔자 쉽게 풀어준 남자 도화도르입니다. 제가 늘 이맘때쯤 되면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뭔지 여쭤보곤 하는데요. 보통 사주팔자라 하면 재물운, 연애운 요 두 가지가 스테디셀러인데 올해는 여기에 반전이 있더라고요. 늘 잔잔하게 어느 정도의 파이를 차지하고 있던 취업운 그리고 시험운이 재물운과 연애운에 대한 궁금증을 이겨버리더라고요. 뉴스에서 고물가 시대다, 취업시장이 얼어붙었다 뭐 이런 얘기를 듣긴 했지만 미디어에서 그냥 떠도는 얘기구나 싶었는데 막상 제가 이런 답변을 받아보니까 굉장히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지금 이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저는 군대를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갔던 입장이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 전역을 할 때쯤 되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차서 다시 사회생활을 시작해야 되는 나이였던 거죠. 취업을 해야 되고 취업 준비를 하려고 하니까 뭔가 막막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제 사주팔자를 직접 보고 아, 나는 내 사주팔자에 지금 이런 글자들이 있고 또 앞으로 오는 운들과 대운들을 봤을 때 직장인보다는 어, 사주팔자 유튜브를 하면 조금 더 잘 되지 않을까라는 확신이 있어서 이렇게 지금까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답변을 주셨던 시험운과 취업운이 제일 궁금하다라고 하는 질문을 보면서 잊고 살았던 그 예전에 저 역시도 똑같았던 진로 고민에 대한 그 각자의 그 무거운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내 사주팔자를 보고 내 사주팔자에 맞는 일은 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언제 독립을 할 수 있을까, 그 여러 가지의 결과로 돈이 언제 많이 들어올까, 그런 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직업을 볼 때 두 가지를 우선해서 봅니다. 각자 사주팔자만의 타고난 내가 어떤 것을 다루는 직업을 할지. 예를 들어서 내가 요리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라고 봅시다. 요리사는 직업의 형태죠. 근데 그 요리사가 일식 요리사인지 한식 요리사인지 마라탕을 끓이는 중식 요리사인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직업을 볼 때 내가 어떤 것을 다뤄야 하는지는 따로 보고요. 이를테면 요리사를 해야 되는지 혹은 건축을 해야 되는지 교육업을 해야 되는지 등등은 이 월지라는 칸을 봅니다. 요 두 개의 기준을 나눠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어떤 것을 해야 하는지 어떤 것을 다뤄야 하는지는 일주라는 글자를 봅니다. 저의 예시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개띠긴 하지만 이제 임신일주라고 까만색 원숭이의 날에 태어났어요. 사주팔자에서는 내가 태어난 띠, 연도에 해당하는 동물이 아니라 내가 태어난 날에 동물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내가 태어난 동물은 그럼 어떻게 보느냐 한번 쉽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주팔자 만세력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에 내 생년월일시를 입력합니다. 시간을 모르는 경우에는 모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야자시를 적용하겠습니까? 라고 간혹 뜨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일지라는 자리에 동물을 보시면 됩니다. 그 동물이 여러분들의 직업 혹은 성격, 나의 장점과 단점, 특징, 그 모든 것들의 핵심이 되는 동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할 수 있겠죠. 도루님, 저랑 제 친구랑 똑같은 원숭이인데요. 그러면 저희는 성격이 똑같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일치하는 건 아니고요. 이 동물 열두 마리가 각각 다섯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는 이제 어떻게 보느냐, 우리가 아까 봤던 동물 칸에 바로 윗칸을 보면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흰색, 까만색이 있습니다. 요게 색깔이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주팔자에서는 내가 어떤 동물로 태어났느냐를 볼 때 보통 땡땡 일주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일주는 총 육십 가지가 있다. 그러면은 내가 무슨 일주인지 한자 읽는 거 말씀을 드려볼게요. 땡땡 일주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일간이 앞에 글자가 오고 일지에 해당하는 한자가 뒤에 글자에 옵니다. 저는 까만색 원숭이 다 보니까 위에는 임이라는 글자, 밑에는 신이라는 글자가 오는데 임신일주라고 해요. 그래서 땡땡일주라는 건 예를 들어 이사주팔자의 경우에는 일간이라는 칸에는 신이라는 글자가 있고 일지라는 칸에는 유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사주팔자에서 제일 중요한 동물은 흰색 닭을 의미하고 이를 신유일주라고 읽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건 뭐냐, 네이버나 구글에 여러분들의 일주 특징, 일주 직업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수많은 포스팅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내가 평생 살아가면서 언젠가 한 번쯤은 연이 닿을 수 있는 직업, 혹은 내가 아 이런 직업을 했을 때에 조금 더 재미를 느끼고 내 일처럼 주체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게 보통 일주에 해당하는 직업이더라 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떤 직업을 해야 하는지를 볼 때는 월지라는 자리에 동물을 봅니다. 그 밑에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인이라는 글자를 봅니다. 참고로 방금 말씀드렸던 열 가지 비견부터 시작해서 정인까지는 제가 이미 이 컨텐츠에서 자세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다 보시고 아, 조금 더 내 직업 포맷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 월지에 해당하는 십성의 설명을 이 영상들 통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월지에는 어떤 동물이 있고 그 월지에 해당하는 동물을 파악하셨으면 그 동물에 대한 직업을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원숭이랑 호랑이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사주인데 제 사주팔자에서 호랑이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글자입니다. 또 이야기를 하고 또 동시에 누군가를 교육하기도 하고 그 직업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무엇을 가르칠 거냐를 했을 때 저는 까마색 원숭이라는 글자에 해당하는 종교 혹은 사주라는 것을 알려드리는 유튜버가 되었죠. 사실 이 사주팔자에서 임신일주가 하면 잘 되는 연이 있는 직업군은 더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인목이라는 호랑이 월지라는 자리에 왔을 때 잘 맞는 직업은 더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취사 선택해서 직업을 골랐다라 볼 수 있어요. 내용을 정리하면 내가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일들 혹은 평생 직업을 찾고 싶다면 일주와 일지를 확인한 다음 인터넷에 우선 검색해보고 내용을 충분히 익혀줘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뭔가 했던 발자취들, 직무 같은 것들이 좀 연결되는 지점이 있는지 보고, 내가 언젠가 이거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어? 이게 이런 일주의 특징이었네, 혹은 이런 월지의 특징이었네 라는 부분이 해당된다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 볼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쉬운 내용이에요. 일단 구독해 주시고 일지 보는 법 영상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 사주팔자에는 어떤 직업이 좀 잘 어울린다 라고 하는 걸 조금 어느 정도 파악을 하셨다면, 그러면 두 번째로 내 사주팔자에 딱 맞는 이 직업을 언제 시작해야 하나요? 내가 언제 직종을 바꿔야 하나요? 결국 살다 보면 내가 어느 순간 삶의 큰 변곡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 변곡점을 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직업이나 혹은 돈을 크게 벌고 싶을 때는 내 사주팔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 인생이 내가 몇 살 때 크게 변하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이거를 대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주팔자의 대운이라는 개념은 십 년 동안 내 인생에 들어와 있는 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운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 대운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총 열 가지가 되는데 이 열 가지 대운에 대해서는 제가 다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풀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다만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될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내가 몇 살 때의 기준으로 대운이 바뀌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정재와 편재라는 글자가 몇 살에 있는지를 봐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는 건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사주팔자 만세력 사이트, 아까 여러분들께서 입력하신 것들 보면은 여덟 가지 한자가 나올 건데 그 한자 밑에 십의 단위로 끊겨져 있는 수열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혹은 구, 십구, 이십구, 삼십구, 사십구 이런 것처럼 십의 단위로 끊겨져 있는 이 수열을 발견했으면 거기 위에 적혀져 있는 십의 단위의 숫자는 여러분들의 나이입니다. 앞서 예를 들었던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해당하는 분들은 내 나이가 만 나이가 아니라 원래 한국 나이 기준으로 다섯 살, 열다섯 살, 스물다섯 살, 서른다섯 살 때 운이 바뀐다라 볼 수 있고, 보통 이 대운이라는 거는 어, 다섯 살 되었으니까 바로 바뀐다가 아니라 내가 한 해 전부터 변화의 흐름을 느낀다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주팔자를 봤을 때 누구나 인생에서 돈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를 재성대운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주팔자의 재성이라는 거는 돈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파고들면 현금성 자산을 의미하는데, 보통은 재성이 대운으로 들어올 때, 즉 십 년 동안 내 사주팔자에 돈이 들어올 때는 사람이 좀 바뀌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직장만 다니던 사람이 내가 이제 내 거 하고 싶다, 내 사업을 해야지 하면서 내 사업체를 차리는 경우도 있고, 직장은 직장대로 그 외적인 것들은 내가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봐야지 해서 다른 수익 창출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돈이나 조금 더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는 게 재성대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재성대운을 왜 말씀드리느냐, 사주팔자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이 운이라는 건 단순히 나에게 일어나는 예기치 못한 요행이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어떤 것을 주안점에 두고 내 인생을 구성하는 여러 요인들, 뭐 가령 돈이든 건강이든 내 친구든 이런 삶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나이마다 사실은 중요해지는 게 좀 다르잖아요. 저 역시도 이 사주팔자의 대운이 바뀌는 시기에 이제 거의 전역을 하고 또 사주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 저는 재성대운이 딱 들어오는 시기가 공교롭게도 전역하기 일 년 전부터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사주팔자 유튜버를 해야겠다라고 큰 결심을 했던 이유 중 하나는 내가 이걸 했을 때 충분히 큰 성과를 가져갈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도루님, 이 재성대운이 들어올 때 반드시 내가 움직여야 하나요? 그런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재성대운이란 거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자산과 연이 닿을 수 있는 큰 기회가 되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번 내가 재성대운을 파악하고 내 재성대운, 편재 혹은 정재라는 글자가 몇 살 때 적혀 있는지 확인하셨다면 그 나이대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전략적으로 내가 미리 잘 준비해서 이때 내 성과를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열심히 뭔가를 만들어 둬야겠다라고 생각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성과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이 대운수라는 걸 알아두기만 해도 여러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사주팔자로 봤을 때 꼭 돈뿐만 아니라 내가 직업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그 시점을 얘기해 줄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될 수도 있거든요. 저도 그래서 평소에도 제 대운수를 늘 염두에 두고 있고 제 대운에 맞춰서 그 대운에 맞는 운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저는 이십 대 중반부터 들어와 있던 이 재성대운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직장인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는 것만큼 벌 수 있는 프리랜서 형태의 일을 시작을 했다 라고 볼 수 있고, 제게는 그게 일주와 일지를 보고 나온 사주팔자 유튜버라는 포맷이 된 거죠. 저는 제 사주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구겨진 것도 많고 사주에 좀 결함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거를 최대한 잘 쓰기 위해서 노력하고 사주팔자에 좀 못한 곳 혹은 좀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은 최대한 그것을 채우려고 살다 보니까 매일매일 그냥 열심히 묵묵하게 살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니 지금의 제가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 내용은 조금 라이트하게 풀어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사주팔자 쉽게 풀어준 남자 도와드렸습니다. 오늘도 사주는 셀프 리딩 하세요.